전통식단 유지와 새로운 한식. 오늘 수업을 통해서 한국 전통식단의 특징을 이야기하고 새로운 경향을 이해하고 맛볼 수 있습니다.
동치미 물김치. 여러분들 이 음식 어떻게 설명하시겠어요? 동치미의 역사, 동치미 만드는 법, 동치미에 들어가는 재료. 할 얘기가 굉장히 많죠? 정리해 보겠습니다. 전통시대의 한식은 사상과 종교, 그리고 지리적 환경에 영향을 받았고 이 약과 음식을 동일하게 여기는 분위기에서 발전해왔습니다. 음식으로서 몸을 지키고 병을 고치는 식치의 이해가 널리 퍼지게 되면서 왕과 궁궐의 의관들은 식재료의 약적인 효능을 열심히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쉽게 얻어지는 그러한 식재료를 활용해서 음식을 만들고 이것을 변형시키고 조리하는 그러한 방식이 연구가 되었죠. 건강에는 신분의 위아래가 따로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왕실 식치 음식은 곧 민가에서도 활용이 되었고요. 이러한 왕실 식치 음식을 민간에 널리 알리기 위한 이런 조리서 편찬도 굉장히 활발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이 이 일상에서 음식을 대하는 자세에서 비롯이 된 것이죠. 즉 음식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고른 효과를 내야 된다라는 것. 그리고 그것이 이제 건강을 위한 것이어야만 한다는 것이 바로 조선시대 그리고 전통시대 음식 문화의 기본 사상입니다. 채식과 육식이 골고루 발달하게 된 데는 각기 불교와 유교의 영향이 컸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이 불교의 영향으로 떡이라던가 나물, 그리고 차와 과자 같은 것들이 다양하게 발전하고 소비되었고요. 이 유교의 영향으로 각종 의례를 위한 식단과 술, 그리고 고기 요리 등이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적절히 조화를 이루었기 때문에 한식에서는 채식과 육식이 잘 어우러져서 인간의 건강을 보호하고 그다음에 현상을 유지할 수 있게끔 그러한 식단이 마련이 된 거죠. 이 새로운 식재료가 유입이 되면서 이걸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변화시켜서 정착시킨 모습도 보입니다.
17세기에 고추가 유입된 이후에 한국 식탁에는 이제는 고추를 활용한 다양한 음식들이 선보이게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빨간 김치, 그리고 대표적인 한국의 양념인 고추장, 이런 것들이 활용이 됐고요. 외국인들에 의해서 소개된 음식들, 이를테면 짜장면이나 호떡과 같은 음식들, 그리고 여기도 치킨이 빠질 수가 없죠. 이런 것들이 뭐 달콤하고 매콤한 속, 그 다음에 양념을 곁들여서 원형과는 전혀 다른 아주 새로운 식문화를 창출해냈습니다. 이제 이런 음식들은 외국에서 소개되거나 외국인들에 의해서 개발이 되었지만 이제는 한국 음식이다라고 불러도 좋을 만한 그런 음식들입니다. 이 자연과 함께 시작된 한국의 음식 문화는 지금 살펴본 것과 마찬가지로 이 건강한 맛뿐만이 아니라 새로운 맛을 창조해내는 그런 힘을 가졌다는 것을 우리는 이런 음식에 활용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